봉고로 하는 브이로그 봉고로그입니다. 장안동에 있는 두산튜닝이라는 이런 인테리어 튜닝 업체가 있는데 어떤 모습으로 저를 반겨줄지 아주 기대가 많이 되네요. 그러면 베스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면 천장이 지금 싹 뜯어져 있죠. 뭔가 이대로 다녀도 멋있을 것 같은데 30년 된 자동차 치고는 굉장히 깨끗한 천장인데요. 큰 작업은 전문가에게 하는 게 오히려 돈을 절약할 수 있는 길이죠. 이건 솔직히 DIY 불가능이에요. 이거를 DIY를 할 수 있으면 제가 이걸 업으로 해야 되겠죠? 그리고 이 오디오도 지금 상당히 난감한데 이것도 뭔가 DIY 불가능인 것 같습니다. 장인을 찾아가야 될 것 같고요. 새 거예요. 이것도 안 뜯어졌는데 AVI라는 이게 되게 비싼 거라고 하더라고요. 이게 이렇게 두 발 달려있고 30년의 세월이 느껴지는 배선 친구들입니다. 여기도 뭔가 손을 볼 필요가 있어 보이죠? 뒷자리로 한번 가볼게요. 트렁크에는 이렇게 강력한 우퍼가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거미 문양이 있는데 스파이더맨인가? 이것도 다시 고정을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, 일단 이 위쪽은 다 가죽으로 싸질 거고요. 아래쪽은 조금 나중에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장안동을 하루 종일 찾아 헤매다가 미처 못 구한 부품이 있어요. 그걸 구했습니다. 지난번 봉고로그에서 제가 하루 종일 찾아 헤맸던 부품은 바로 이 베스타의 깨진 뒤에 라이트였는데요. 정말 어렵게 찾았어요. 바로 이 부품이죠.
엄청나죠? 그리고 양쪽에 이 라이트도 엄청 귀한데 이렇게 구했고요. 이걸 어디서 구했냐면 바로 이 베스타 트렁크 안에 있었어요. 이 차는 30년 지난 차인데 지금 안쪽에도 이렇게 상태가 좋고 엔진 상태도 좋고 오디오도 엄청나고 관리가 정말 잘 된 차거든요. 전에 타셨던 차주분이 트렁크에 선물로 이렇게 베스타 라이트를 넣어주셨더라고요. 이 베스타 뒤에 라이트는 폐차장에 전화해도 없고 장안동에 있는 중고 부품 가게에도 제가 한 8군데 찾아봤는데 다 없었어요. 그러면 이 기아 자동차 순정 부품, 이게 람보르기니 테일라이트보다 구하기 힘든 하이베스타 테일라이트죠. 그래서 지금은 오디오 작동이 되지 않지만 이 차의 오디오를 살리면 아주 굉장한 약간 일본 밴 그런 폭주족 느낌 나는 그런 단 하나뿐인 봉고로 탄생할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여기는 저번에 엄청 우연히 찾은 곳인데 이 작업장을 보면 엄청난 내공이 느껴지죠. 사실 저 베스타는 일반 그냥 실내 튜닝샵에서는 사실 건들기가 조금 힘들 것 같고 뭔가 이런 장인의 숨결이 필요한 차이기 때문에 이곳 장안동에 잘 온 것 같습니다. 이 마법의 문을 지나면 사무실이 나오고요. 이렇게 막 다양한 작업을 하는 데인 것 같고 바깥에는 제가 좋아하는 차인 봉고가 있네요. 자, 이게 제 베스타 그 앞쪽에 있는 천장이고요. 아주 난리죠. 그리고 이거는 이제 베스타의 천장이 될 뒷부분인데요. 색깔이 약간 에르메스 같기도 하고 베스타와 아주 잘 어울리는 그런 감성이죠. 새 부품이 안 나와서 기존 거에 이렇게 덧대서 작업을 진행하고요. 아, 이게 엠보싱 할 때 들어가는 그런 압정인 것 같네요. 아, 그리고 이 베스타가 재밌는 부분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요즘 차는 불법인데 이 차는 합법인 부분이 있는데 바로 이 차는 번호판이 순정이 이렇게 옆에 달려서 나오고요. 지금 파는 대부분의 차들은 이 가운데 달지 않으면 불법이 돼버리죠. 그리고 요 쇠로 된 이 전투 범퍼라고 불리는데 이것도 요새 나오는 차들은 안전상의 이유 때문에 불법인데 베스타는 93년에 나온 차라 안전불감증이 좀 있던 시대예요. 그래서 이 철로 된 범퍼가 합법이라는 장점이 있고, 그리고 또 이 서치라이트도 순정인데 요거는 뭔가 순정은 아닌 것 같고요. 순정은 이거보다 훨씬 더 작고 이렇게 노란색으로 돼 있어요. 그리고 신기한 게 요 이 쿨링 파츠가 뭐 라지레이터인가 그런 것 같은데 이렇게 바닥에 누워 있고요. 이 앞쪽엔 이상한 밥통 같은 게 있네요. 생각보다 이 차가 사륜구동이긴 한데 오프로드를 즐겨 하면 안 될 것 같고요. 나이도 있고 차도 낮고 아래쪽에 뭔가 중요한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차는 그냥 약간 클래식 봉고 느낌으로 요즘 또 올드 카 이런 게 유행이잖아요. 그런 컨셉에 맞춰서 이쁘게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윤키 봉고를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. 기간은 한 일주일 정도 걸렸고요. 네, 제 베스타에 도착했습니다. 오랜만에 보니까 뭔가 더 멋있어진 것 같고요. 문이 잠겨 있지만 저는 열쇠가 두 개죠. 자, 이 카메라 각도와 똑같이 저는 아직 이 차의 천장을 안 본 상태고요. 가죽 색깔을 약간 에르메스 컬러 같은 그런 브라운으로 했어요. 약간 여기 앞쪽 A 필러까지 이렇게 고급진 느낌을 연출을 했고요. 추후에 오디오 작업이 끝나면 여기도 이렇게 저 가죽으로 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밖에서 보면 약간 이런 느낌이고요. 연예인 밴 같은 느낌이 좀 나죠. 뒤에서 보면 이렇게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 뭔가 좋아 보이는 것 같은데 달려 있습니다. 뒷창문이 이렇게 다 옆으로 슬라이딩이 되는 유리지만 굳이 열어보진 않을 거고요. 요게 앞에 하나 비는데 요게 뭘까요? 그리고 뒤쪽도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, 이것이 바로 30년 된 봉고차의 실내입니다. 네, 그럼 이렇게 30년 된 봉고의 천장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. 그럼 저는 또 다음 봉고로그로 가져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봉고로 하는 브이로그 봉고로그였고요. 작업은 바로 이 두산 튜닝샵에서 했고, 문의 전화는 여기 있습니다. 전차종을 이렇게 다 커스텀해서 할 수 있고요. 뭐 세단, SUV, 방음, 시트, 천장 이런 걸 다 하는 데예요. 약 20년 정도 된 그런 장인 가게라고 볼 수 있죠. 저는 진짜 매우 만족하고요. 너무 멋있는데요. 이제 이 앞쪽만 어떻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잘 되면은 좀 차다워지지 않을까요?